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먼저 표준 편차 시그마를 알 경우, 이런 경우는 없다 그랬어요. 앞으로는 거의 우리는 다 표본을 가지고 구하는 거기 때문에 없는데, 우리가 이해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복잡하게 안 하고 먼저 간단하게 요걸 한번 보고 똑같이 우리 뒤에 그 표본만 실제로 구했을 때 값을 가지고 또 한번 보고 두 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아까 전에 앞에 나왔던 예제랑 똑같아요. 추정이라는 예제하고. 근데 추정은 모집단에 있을 범위를 정해준 거고, 얘는 모집단이 얼마다라고 설정해놓고 그게 맞는지를 검증하는 겁니다. 틀려요. 같은 내용인데 결과는 똑같아요. 둘 다 같은 내용이에요. 결과는 똑같지만 이제 검증하는 방법이 틀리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는 뭘 할 수 있었냐면 처음에 H자동차의 하이브리드는 평균 연비가 16.5km라고 알려져 있어요. 써 있었어요. 우리 팜플렛에. 자, 그럼 진짜 이제 그게 맞춰야 되죠. 근데 사람들이 자동차를 운전하는데 자꾸 안 나온대, 연비가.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소비자 보호원에서 다시 차를 몇 대 콜을 해갔지요. 그렇게 해서 이제 분석을 하겠죠. 자, 그랬더니 표준 편차가 1.5km라고 나왔어요. 그 다음에 표본 10개를 가지고 구했습니다. 이제. 그랬더니 15km가 나왔어요. 요건 똑같죠? 그런데 우리는 기준점을 이제 정해준 거예요. 뭐라고요? 16.5가 나와야 돼. 근데 진짜 16.5가 나와 안 나와? 이거를 검증할 건데 우리가 봤더니 15km가 나왔어요. 너 이제 시정해. 바로 이렇게 얘기하기가 좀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는 표본을 뽑았기 때문에 표본은 오차가 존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까지 오차는 인정해 줄까? 그 오차 범위의 커트라인이 우리가 얘기하는 임계치예요. 오차는 요 정도까지는 오차라고 봐줄게. 요거를 벗어나면 진짜 틀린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경계선을 우리가 이제부터 구해주겠다 이겁니다. 가설은 어떻게 돼요? 특별한 경우니까 제가 요것만 해보고요. 나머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볼 때는 아마 다 양측 검정만 주로 나올 겁니다. 어쨌든 뭐뭐보다 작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우리가 보는 거니까, 자, 귀무가설은 크다, 영구가설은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크다는 뭐예요? 야, 우리는 제대로 팔고 있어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렇지 않은지를 우리가 보는 거니까 반대 가설로 이렇게 놓고 본 겁니다. 자, 임계치는 양측 검정이니까 알파가 좌측 검정일 때니까 0.005가 나와야죠. 즉 뭐냐면 한쪽만 보는 거니까, 그죠? 그랬을 때는 아까 전에 우리 기준에 의하면 1.96이 아니고 1.645로 조금 줄어들었죠? 한쪽만 보니까. 즉 평균에 가까워진 거예요. 자, 그거는 나중에 얘기해 드리고요.
임계치는, 자, 커트라인이 어떻게 되냐? 커트라인이, 자, 보시면 어떻게 나와요? 뮤 제로예요. 즉 뭐냐면 16.5km가 되려면 뭐가요? 연비가 16.5km 리터가 되려 그러면 평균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요 정도 범위 안에는 들어와야 됩니다. 몇 발자국이네요? 두 발자국이 아니고 한쪽으로 치우쳤으니까 1.645 발자국만큼은 들어와야 됩니다. 거기까지가 내가 최대한 봐줄 수 있는 오차 범위 에러 값이에요. 그 정도는 내가 오차로 봐줄 거예요. 왜? 표본을 뽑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오차다. 그 정도까지는 표본 에러야, 샘플링 에러야. 그 정도까지는 내가 봐줄게 라고 할 수 있는 커트라인을 계산해 봤더니 여기다가 값을 그냥 집어넣으면 되죠. 표준 편차의 루트 n 개수만큼 나눠주고 해서 이렇게 나왔어요. 16.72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16.72보다 적으면 차이가 있는 거고 16.72 안에 들어가면 아, 16.5km 우리가 연비라고 인정해 줄게. 그 오차 범위의 경계선입니다. 자, 검정 통계량은 뭐냐면, 야, 그러면 평균이 아까 전에 15km라고 나왔어요. 이미 결정됐어요. 얘가 15km라고 나왔대요. 그러면 이미 끝났네. 그런데 발자국으로는 몇 발자국 떨어져 있지? 우리가 아까 전에 1.645 발자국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그런데 발자국으로 계산해 봤더니 15km는 16.5km에 몇 발자국 떨어져 있어요? 평균 마이너스 3발자국 이상 더 떨어져 있어요. 우리는 몇 발자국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 그랬죠? 1.645 발자국 안으로 들어와야지만 보는 건데 얘는 두 배나 멀리 떨어져 있네요. 뭐에? 평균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죠? 그러니까 평균일 가능성이 없죠? 유의 확률은 그래서 15km가 16.5km 리터라고 말할 수 있는 확률이 몇 퍼센트예요? 0.00008%뿐이 안 됩니다. 거의 제로죠? 그러니까 15km라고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은 없다는 거죠. 뭐가? 16.5km인데 내가 표본을 뽑아서 15km라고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제로에 가깝다는 거예요. 절대 그럴 일은 발생하지 않는다. 결국 뭐예요? 16.5km는 절대 아니다. 니네 잘못하고 있다. 그죠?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그림으로 표시해주면 이런 얘기입니다. 임계치가 다 같은 내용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발자국으로 계산하면 얘는 고정돼 있어요. 발자국은 얼마요? 마이너스 1.645라고 고정돼 있죠? 자, 그 다음에 알파는 좌측 검정이니까 한쪽 검정이니까 0.005고요. 양측 검정이면 0.0259. 그거는 이제 우리가 설정해야 되죠?
Z critical, 이게 뭐냐면 X critical인데 얘가 뭐냐? 경계선의 값, 요 평균값, 실제값을 얘로 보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떻게 됐어요? 결과적으로 요 기준점을 딱 잡았는데 발자국으로 치면 마이너스 16.545가 보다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세 발자국 훨씬 벗어났네요. 자, 이걸로 그냥 게임 끝입니다. 이미. 그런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볼게요. 발자국은 X값하고도 연결이 되고요. 아까 전에 평균이 15km죠. 이 얘기는 평균 15km라면 발자국으로는 마이너스 3.16 발자국이고요. 확률로는 0.00008%입니다. 15km가 16.5km라고 말할 수 있는 확률이 우리는 0.05 안에 들어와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결정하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t-test ANOVA, t-test 이제 뒤로 가면 알파 값만 갖고 할 거예요. 자, p-value가 몇 퍼센트예요? 우리는 지금 뭐만 검증하면 돼요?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만 검증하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 귀무가설이 100% 맞다. 여기부터 출발합니다. 귀무가설이 100% 맞다, 90% 맞다, 40% 맞다, 30% 맞다 쭉 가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가는 게 요겁니다. 0.05까지. 여기 있는 퍼센테이지가 95%의 의미니까. 그래서 요 커트라인은 5%라고 우리가 놓고 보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우리 모평균 가설 검정이라는 걸 해봐야 되겠죠? 다시 저기 T 분포를 가지고 아까 전에는 표본 분포를 그러니까 표준 편차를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알 경우고요. 실제로는 모릅니다. 그럼 결국 우리는 이런 분포를, 이런 거를 가정해야 돼요. 보는 것처럼 T분포를 써야 돼요. 앞으로 우리가 하는 모든 분석들은 이 T분포 가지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거랑 똑같아요. 아이스크림 용량이 나왔는데 320g이 나와야 돼요. 근데 평균은 295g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표본의 표준 편차는 20.04가 나왔어요. 그럼 얘를 갖다 쓰면 안 되죠? 얘도 루트 n분의로 나눠야 되죠? 자, 그걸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가설은 320g, 맞게 팔고 있다. 귀무가설은, 연구가설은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뭐가요? 그래서 295g을 가지고 진짜 320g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검증하는 거죠. 임계치는 양측 검정입니다. 그래서 알파가 0.0이니까 플러스 0.025로 계산해줘서 얘가 나온 겁니다.
자, 임계치는 이렇게 나왔어요. 자, 경계선을 쭉 봤더니 320g에서 최대한 어디까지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나오죠. 316g 또는 많게는 323g. 요 범위 안에 있으면 320g이고요. 요 범위를 넘어가면 320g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검정 통계량, 즉 뭐예요? 아까 전에 295.4g이 나왔는데 얘는 320g에서 몇 발자국 떨어져 있어요? 마이너스 12발자국. 우리가 기준으로 삼은 1.984 발자국보다 훨씬 멀어져 있으니까 이미 여기서 결정됐죠. 얘는 제대로 팔고 있지 않다. 유의 확률을 계산해 봤더니 어떻게 돼요? 320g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확률이 0.0000000, 거의 제로에 가깝죠. 따라서 귀무가설은 틀렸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똑같이 귀무가설은 우리가 틀렸다. 왜? P-value가, 즉 맞을 확률이, 귀무가설이 맞을 확률이 제로예요. 그러니까 귀무가설이 틀렸다는 거죠. 그렇게 보는 요렇게 들어갑니다.